한번 3장 1절로부터 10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 앞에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이 말씀이 우리 안에 깨달아지는 귀한 역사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잠언의 말씀 우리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혜롭게 하고요. 어리석은 자는 지혜롭게 하고 또 지혜로운 자는 더 지혜롭게 하는 것. 그러니까 있는 자에게는 더 은혜를 주는 것. 이것이 바로 잠언의 말씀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말씀 제가 보면서요, 이런 제목을 한번 붙여봤어요. 아는 만큼 행해야 하고 행한 만큼 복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서 그친다면 그것이 나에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내가 안다면 그것을 행한다는 전제가 있어야 되고요. 또 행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의 행함에 맞춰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만월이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는 분이십니다. 씨를 심은 대로 거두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런 의미 속에서요, 오늘 1절부터 실제로는 12절까지 그렇게 대꾸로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하면 이거 이렇게 주실 것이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주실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오늘 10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아비의 법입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지금은 우리가 교회에서 이렇게 가르치고 유년주일학교가 있고 하지만요, 유대인들은 부모가 자녀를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부모의 책임이에요. 부모가 자녀를 얼마만큼 말씀으로 가르치느냐. 특별히 여기서 말하는 법이라는 것은 모세오경 토라를 의미합니다. 가르침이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부모는 자녀 옆에 있기 때문에 자녀가 지금 그 말씀을 얼마나 마음에 두고 새기고 있는지를 눈으로 목격할 수 있고 알 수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요. 교육은 자녀의 교육은 부모가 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의 그 법, 가르침을 자녀의 마음 가운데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잊어버리지 말고 명령을 지키라라고 하는, 마음으로 명령을 지키라라는 이 말은요, 부모가 계속해서 자녀를 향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반복하여서 그리고 기도하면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전파하는, 전달하는 그 마음이 느껴지고요. 자녀가 철이 들었다면 이 부모님의 마음을 느낄 때 그때 하나님께서 그의 삶 가운데 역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하면 이라고 이야기하면서요, 거기 이야기하는 것은 많은 해를 누리는 장수를 의미하고요, 평강은 우리가 그토록 좋아하는 샬롬입니다. 그러니까 삶 가운데 샬롬을 누릴 거라는 거예요. 부모님의 말씀 잘 듣는 자녀들이요, 나중에 삶의 평강을 누리고요, 부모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듣지 않을 때 나중에 자신의 삶 가운데는 꼭 문제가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경험 있는 사람의 조언은 언제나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 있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나와 가까운 사람이라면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것이 나에게 평강을 주는 가장 중요한 통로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예전에 부모님이 하셨던 말을 또 기억하셔야 되고요, 또 말씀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가슴에 지키시고요, 새기시고요, 그 마음으로 명령을 지키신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인자와 진리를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여 목에 매며 마음판에 새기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인자와 진리는 출애굽기 34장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성품을 얘기할 때 나오는 두 가지 성품이에요. 인자는 하나님의 끝없는 그냥 언약적인 사랑을 의미하고요. 진리는 진실함, 신실함, 그 언약을 지켜가시는 신실한 하나님의 모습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언약을 지키는 그 사랑을 가지고 계시고 끝까지 언약을 지키시듯이 우리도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마음을 가져야 되고요, 이웃들을 향해서 그 마음을 가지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신실하다는 것만큼 중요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실하다는 것이 정말 이 사람이 정말 이 일을 할 때에 일을 최선을 다하는구나, 이 일을 행함에 있어서 일을 시작하거나 벌려놓는 것뿐만 아니라 끝까지 책임감을 갖고 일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은요, 하나님은 마음에 품은 것을 입으로 말씀하시기만 하셔도 이미 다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을 것이다. 우리는 보통 이것을 명예스럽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름이 높임을 받는다는 건 참 중요합니다. 아유, 아무개 집사님 있죠? 그 집사님은 진짜 하나님의 복을 받아도 마땅한 것 같아. 아무개 집사님이요, 야, 다른 사람 몰라도 하나님이 그 집사님은 진짜 사랑하시는 것 같아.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실제로 다른 사람의 입에서 증거되고 나타나는 것, 그것은 그 사람의 삶 가운데 인자와 진실함, 신실함의 모습이 다 삶 속에서 증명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요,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거나 다른 사람의 평가를 기대라는 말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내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어떻게 생각할까, 하나님은 나를 보시면서 어떻게 바라보실까를 객관적으로 생각하고 말씀에 비추어 보는 작업을 끊임없이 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왜 부부를 만들어 주셨는지는 알 것 같아요. 저는 소망이 있는 부부는요, 소망이 있는 부부는 서로의 약점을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부부가 소망이 있는 부부고요. 소망이 없는 부부는요, 약점을 딱 잡고 그것을 <laughs> 가지고 상대편을 매도하기 시작하는 거죠. 예, 상대편이 마치 허점을 잡은 것처럼 당신 이래 저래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부로 만들어 주신 것은요, 서로 비난하거나 서로 싸우거나 하라고 붙여주신 것이 아니라 서로의 약한 부분을, 아, 당신이 이런 부분이 이런 것 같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끊임없이 옆에서 조언해 줄 수 있는 돕는 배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소망이 없는 가족은요, 부부가 함께 잘못된 길로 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서로 조언도 없습니다. 우린 우리끼리 가겠다라고 생각하면서 전혀 하나님과 다른 방향으로 간다면요, 그 가정에는 아예 소망 자체가 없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오늘 이 부분이 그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인자와 진리, 그러니까 인자와 진실함이 내 안에 진짜 있는가 없는가는 끊임없이 점검할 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또 사람 앞에서 명예 있는 삶이 될 것 같습니다. 5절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 그리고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삶, 이 삶을 산다는 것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받겠다라는 결단입니다. 여기서 말한 신뢰라는 그 말뜻은요, 우리의 그 감정이나 느낌 속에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 말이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을 신뢰하려면 이것은 정말 많이 생각하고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내가 신뢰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야만 신뢰가 가능합니다.
여러분, 삶에 많은 일들이 벌어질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삶에 벌어지는 일들을 대처하고 있습니까? 그때 그래, 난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이 일은 참을 거야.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기도할 거야. 하나님을 신뢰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반드시 해주실 거야. 난 믿어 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하나님 신뢰하지 않는 사람이라면요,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그 일들을 처리하는 것, 그런 인생을 살 때는 그 다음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요한복음 16장을 보니까요, 진리의 성령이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 진리를 가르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가이드의 인도함을 받고 인생을 살아가는 것과 나 혼자 개척하면서 살아가는 것, 나 혼자 풍상을 다 맞으면서 그 어려운 일들을 다 겪으면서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건 정말 어렵지 않습니까? 주님 손 붙들고 가는 것이 훨씬 지혜로운 방법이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 가운데 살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님 하나님이 함께 계셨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앞서가셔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진칠 자리를, 그들이 안식할 자리를 하나님께서 미리 보시고 그 광야 생활을 이끄셨기 때문에 40년의 광야 생활이 저들에게 있어서 죽음이 아니라 삶으로 될 수 있었고요, 훈련의 과정이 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라는 말에 다시 한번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 누군가가 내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과 내 혼자 내 삶을 죽어라 열심히 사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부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그렇지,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셔야 되겠지라는 마음을 다시 한번 굳건히 믿고요. 하나님을 신뢰하겠다. 난 하나님만 의지한다. 하나님만 붙든다. 할렐루야. 이 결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은요, 스스로 <coughs> 지혜롭게 여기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다는 건요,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다. 제가 뭐 저번에 설교에도 얘기했는데요, 우리 신전 의식이라고 얘기해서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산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데 그렇게 살겠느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데 그런 식으로 내가 살겠느냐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복이 대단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요, 저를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심신에 상쾌함을 주십니다. 이 말이 그 말이더라고요. 내 몸에 양약이 되고 내 골수를 윤택하게 된다는 건 심신에 상쾌함을 준대요. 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뭐 더 나이 드신 분들이 계시니까 또 이 나이 들었다는 말도 못 하겠네요. 자, 나이 들면서요, 힘든 게 뭐냐면 아침에 깼을 때 몸이 개운하지 않아요.
아이들은 달라요. 아이들은 아침에 깨면 몸이 딱 개운해서요, 그냥 또 튀져나가서 또 놀기도 하고 그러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일어날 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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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기 시작해요. <laughs> 몸이 그래요. 근데 몸만 그렇다면 그건 별거 문제가 아닌데 마음도 그래요. 나이가 들면서 뭔가 생각이 그렇게 많은지 밤에도 이런 생각 저런 생각하다 보면은 하나도 상쾌하지 않고 찌뿌듯한 마음으로 아침을 깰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잘 보세요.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삶, 잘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 때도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하며 사는 삶이 될 때에 그때의 심신의 상쾌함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이 하루를 시작하는군요. 할렐루야. 여러분 아침에 깰 때마다 아이고가 아니라 할렐루야로 아침을 깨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실질적인 헌신과 실질적인 희생, 섬김을 의미합니다. 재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라는 것, 여러분 처음 익은 열매는 열매가 많은데 어떻게 처음 익은 열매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건 가장 소중한 것, 아주 중요한 것, 좋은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릴 때에 우리의 마음이 바로 그 마음, 그 헌물 가운데 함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귀한 예물을 드려야 되고요. 또 내 재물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쓰여지는 것, 그 사람의 삶 가운데는 어떤 복이 있느냐면요, 하나님께서 그대로 그 사람의 삶 가운데 재물의 복을 주신다고 이야기합니다. 창고라는 말, 포도즙의 틀이라고 하는 말은요, 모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물질적인 복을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볼 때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요, 물질적인 복을 영적인 복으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저는 이것을 영적인 복으로 오늘은 해석하고 싶은 생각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사용한 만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가운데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하면, 내가 십일조를 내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꼭 갚아주시겠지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주를 위하여 헌물을 드리고 정말 아낌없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풍성히 주시는 은혜, 정말 작은 것을 가지고도 기쁘고 만족할 수 있는 은혜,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 그런 걸 느끼지 않습니까? 아, 내가 진짜 필요한 물건, 이 물건은 꼭 사야 되는 거예요. 당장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당장 필요해서 가봤더니 비싸더라는 거예요. 근데 당장 필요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당장 필요한데 참 이게 큰 돈입니다 라고 했더니 갑자기 50% 세일, 70% 세일 막 이런 것이 있을 때마다, 아이고 하나님, 내가 만약에 지금 안 왔다면 이 가격에 못 살 텐데 하나님 딱 필요한 때에 필요한 것을 구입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꼭 세일을 찾아서 돌아다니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반값도 될 수 있고 70% 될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만약에 가만히 계시면은요, 온전히 그 돈을 다 내고도 동네마다 다 스톡이 없다고 얘기하는 물건도 있더라고요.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복 주심은요, 풍성한 복인데 이것은 많은 것을 주셔서 풍성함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필요한 것을 필요할 때 정확히 허락하셔서 내 삶에 부족함이 없는 삶을 주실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가득히 채워주시고 풍성히 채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건희 회장이 죽기 전에 그런 말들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내 재산이 뭐 수십조가 되는데 이걸 내가 다 쓰고 가겠느냐고. 예. 야, 참 그런 말 하는 사람도 있네요. <laughs> 다 쓰고 가겠냐고. 내가 쓰면 얼마나 쓰겠냐고. 근데 그 아들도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어떻게 지금까지 왔는지는 제가 지금 하고 싶은 말은 아니고요. 아, 그토록 많은 돈을 벌어도 자기가 하나도 쓰고 가지 못하는구나. 여러분, 그것을 성경이 말하는 오늘 이야기대로 한다면요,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주가 넘치리라, 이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어리석은 부자여, 네가 창고를 더 짓고 많은 것들을 쌓아놓는다고 한들 내가 만약에 오늘 이 저녁에 내 생명을 취하여 간다면 그것이 네 것이 되겠느냐. 그건 어리석은 부자들을 향해서 했던 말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여기서 말하는 창고가 가득히 차고 포도즙들의 새 포도주가 넘치는 것은요, 이건 하나님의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복이에요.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요, 부족함이 없어서 감사하고요, 풍성해서 나누어 줄 수 있으니까 감사하고요. 그래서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풍성함의 복이 누려지는 감사가 있는 삶, 이것이 바로 오늘 마지막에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축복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결론을 내린다면 무엇입니까? 아는 것에서 멈춘다면은요, 삶은 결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아는 만큼 행하십시오. 성경을 보는 만큼 행한다면 더 큰 축복이 우리들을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행함이 있는 삶이 복된 것이고요, 그리고 그 복된 것이 도대체 어떤 복인지 여러분이 한번 삶 가운데 누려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